두리틀 동물병원의 정인수 원장입니다.
네, 마포 굿모닝 동물병원 백결입니다.
예, 다울동물병원 백남훈 원장입니다.
저희 집 고양이는 모래를 계속 먹어요. 불만이거나 스트레스 받으면 모래를 먹더라고요.
이거 제가 봤을 때 질문이 아니고 그냥 하소연인가요?
하소연이 있네요. 하소연. 근데
모래를 먹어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까?
별로 없죠. 근데 모래를 먹는 거는 보통 얘네들이 이제 입에 여기 모래가 몇 개 이제 붙어 있거나 그런 정도지, 모래를 <laughs> 사료 먹듯이 와구와구 먹거나 막 그러지는 않잖아요.
일부러, 예, 먹는, 그렇죠.
벤토나이트 계열은 문제가 될 수도 있겠죠. 굳어버려갖고.
그렇죠. 장이 막히거나 그럴 수는 있는데 그 정도 양을 먹진 않죠, 사실은.
예.
고양이들이 워낙에 입맛이 까다롭고
그러니까 독성을 크게 유발을 할 만한 사항들이 거의 없긴 하죠, 가능성적으로. 다만 근데 이제 뭐 많이 먹었을 땐 분명 막힐 수가 있는 거고 소화가 안 되니까.
응고형 모래 같은 경우에
예. 근데 이제 그것보다도 말씀해주신 거에서 이제 느껴지는 거는 스트레스를 받거나 요구사항이 안 맞춰졌을 때 모래를 먹는다라고 하는 거 보면,
모래를, 요거,
모래를 일단 바꿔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예, 모래를 바꿔주시는 거 플러스
저는 그것보다는 일단은 불만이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이라고 전제를 달아주셔서 스트레스를 안 받게 해주시면 그게 먼저긴 할 것 같거든요.
그 스트레스를 안 받게 하시는 게 먼저일 것 같아요. 그게 집사의 기본 자세 아닙니까?
네.
예, 제가 그 얘기하려고 그랬어요.
불만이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, 예.
예.
그러네.
이러면은 다른 질환도 생겨요.
그러니까 그 모래를 먹는 게 문제가 아니라 스트레스를 받으면 방광염도 생길 수
이러면은
그러니까 저도
있고.
맞아.
그래서 이게 원인이 어떤 그
피부염도 생기고
예.
스트레스 원인이 뭔지는 모르겠지만, 예, 이런 거를 정확히 말씀해 주시면 거기에 대한 솔루션을 제시를 하고 그것부터 해결해서 모래를 안 먹게 해야 될 것 같아요.
구내염도 생기고.
예.
근데 어쩔 수 없다 그러면은 모래를 크리스탈이나 다른 두부 모래 이런 걸로 바꿔주셔야 될 수도 있지만 일단은 전제가 있기 때문에, 예.
이게 그거 아닌가요? 아, 나 스트레스 받으면은 자꾸 머리 빠져.
나는 스트레스 받으면 설사해 막 이런 거.
어떻게 해야 돼? 설사해. 스트레스를 안 받아야지 뭐.
정답입니다.
제가 너무 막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까?
오늘 좀 그냥 오늘 재밌어
<laughs>
제가 약간 tension up 돼서 그렇습니다.
그냥.
오늘 댓글 부자 될 것 같은 또 그런 예감.
죄송합니다. 오늘 왕이죠, 왕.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저는 댓글 수집할 거예요.
일단은 이게 추가적으로 댓글 지분 좀 많이 차지하시려고 댓글 욕심 생겨가지고
댓글 수집할 거예요. 지금까지 수집을 해본 적이 없는데
일단은 불만이 뭔지, 이게 얘기하기가 좀 이상하다. 불만이 뭔지 <laughs> 이게 이렇게 이상한데 불만사항과 스트레스의 원인이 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달아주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스트레스 받는.
네, 이상입니다.
네.
지금까지 올라온 댓글들을
쭉 봤는데, 그래도 많이 많이 봐주시나 봐요.
네, 그러신 관심 있게 되게 봐주시는 것 같아요. 저희 표정도 살펴보시는 것 같기도 하고.
감사하죠.
그러니까요.
감사하고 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
<laughs> 그렇죠. 날씨도 추운데.
자, 일단 오늘은 Q&A 시간을 여기까지 가졌고요.
그래요. 네.
다음번에는 우리 PD님께서 이제 중간중간에 이렇게 막 보면은 지금 제일 오래된 건 10개월 전 질문이 있고 그런데 그런 것보다 이제 최대한 기간을 줄여가지고 해주신다고 하니까 그때 한번 다시 Q&A 시간을 갖는 걸로 하고, Q&A 해주실 때는 그건 안 돼요.
음,
진료 상담은 안 돼요.
그렇죠.
그러니까 검사 결과를 짜자작 올리시고 애가 어때요? 이런 거는 사실은 저희가 답변해드리기가 좀 어려워요. 직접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직접 보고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건 좀 어렵고, 개괄적인 질문들이 있으면 그거는 저희가 충분히 말씀드릴 수가 있고,
네.
보고 결론 내려드리기 되게 어렵죠, 이거.
네, 그러니까요. 그리고 이게 맞다, 이게 아니다 딱 단정 짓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어가지고, 이제 당뇨는 저희가 이번에는 답변을 못 드렸는데 그거는 한번 시간 내가지고 다시 한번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